안녕하세요, 뷰티쁠 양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가지의 메이크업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요즘 할로윈 하면 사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함께 즐기는 하나의 문화가 되어버렸는데, 보통 할로윈 파티는 저녁에 있잖아요. 기본적인 데일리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할로윈 메이크업을 덮어서 파티룩으로 바꿔버리는 <laughs> 그런 메이크업 스킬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렵진 않고요. 준비물이 약간 필요하다는 거. 일단 그러면 데일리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짠! 이렇게 데일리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상당히 글리터, 반짝반짝한 느낌을 좋아하긴 하지만 데일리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글리터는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매트한 컬러의 아이섀도우와 자연스러운 브라운 아이라이너, 톤이 다운된 인디 핑크 컬러의 블러셔를 사용했고요. 그러면 메이크업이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약간 투명감 있는 물먹물먹한 느낌의 립 틴트를 하나 더 발라봤습니다. 보통 출근하거나 그냥 일상생활에서 이 정도 메이크업이면 그렇게 튀지도 않고 괜찮을 것 같다 싶으시잖아요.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신을 하기 위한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메이크업을 여기다 새로 한다면 메이크업을 지우고 다시 해야겠지만 그러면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할로윈 메이크업은 팝아트 메이크업입니다. 얼굴에 검은 선과 약간의 색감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할로윈 메이크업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팝아트 메이크업이 가능하다는 거. 그러면 다시 한번 진행해 볼까요?
기본적인 컬러링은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약간의 디테일을 살려볼게요. 지금 기본적인 마무리는 색감이랑 정리 다 끝났고 속눈썹만 붙이면 됩니다. 제가 속눈썹을 좀 잘 못 붙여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따로 붙이고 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속눈썹을 대충 붙였지만 아이라인 자체가 좀 두꺼워서 티 안 나죠. 사실 코스튬까지 좀 완벽하게 준비를 했다면 할로윈 메이크업으로 아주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여기가 집이 아니라 네이버 스튜디오입니다. 홍대에 네이버 파트너 스퀘어 스튜디오가 새로 오픈을 해서 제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공간에서 이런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할로윈 메이크업이라고 사실 공포물도 많고 좀 재밌거나 예쁜 것도 많지만 이렇게 좀 특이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실 기술이 보시면 라인이 좀 정리도 안 되고 지저분한 느낌도 살짝 있거든요. 멀리서 보면 상당히 그럴듯하지만요. <laughs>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까지도 함께 즐길 수 있는 할로윈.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이런 간단한 라인과 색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laughs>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다른 뷰티 꿀팁과 다양한 뷰티 제품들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뷰티쁠 양양이었습니다. 안녕!